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포브스에 실린 ChatGPT 프롬프트 작성, 초보에서 전문가로 가는 열 가지 방법입니다. ChatGPT, 어, 정말 많이들 쓰시죠? 근데 단순히 질문하고 답 얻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걸 훨씬 더 뭐랄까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바로 그 비결들을 좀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마침 인력경영 분야 전문가이신 이윤선 교수님께서 옆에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은 사실 에이아이 도구를 얼마나 잘 다루느냐, 이게 음, 개인 역량을 넘어서 조직 성과랑도 바로 연결되죠. 오늘 다룰 내용들은요, 챗지피티와의 소통 방식을 좀 개선해서요, 더 나은 결과물을 얻는 건 물론이고, 그 과정에서 사용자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뭐랄까 일종의 에이아이 소통 능력 훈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에이아이 소통 능력 훈련이라 흥미롭네요. 저도 사실 결과가 그냥 괜찮게 나오면 복사해서 쓰기 바빴거든요. 근데 기사에서 첫 번째로 제안하는 방법이 설명 요구하기 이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과물을 그냥 받지 말고 왜 그렇게 나왔는지 되물어보라는 거죠. 예를 들면 내 요구사항에 어떻게 맞췄는지, 뭘 제일 중요하게 봤는지, 또 어떤 건 일부러 뺐는지, 그리고 이 방식을 다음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설명해줘. 뭐 이런 식으로요.
네네, 바로 그겁니다. 이게 단순히 결과만 보는 게 아니라요. 에이아이의 그 판단 과정 있잖아요. 그걸 이해하려는 시도인 거죠.
아, 판단 과정?
네. 왜 이 정보는 강조하고 다른 건 왜 빠졌는지 이걸 알게 되면요. 음, 성공적인 패턴 같은 걸 좀 파악할 수 있고요. 다음번에는 더 효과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이건 그 에이아이를 통해서 사용자의 문제 해결 능력이나 비판적 사고 능력도 같이 기르는 과정이에요. 그냥 기술 활용을 넘어서는 약간 메타 인지적 훈련에 가까운 거죠.
와, 에이아이의 판단 과정까지 들여다본다니 생각보다 깊네요. 근데 교수님, 솔직히 말해서요. 좋은 답을 얻었을 때 그냥 거기서 멈추고 싶은 생각도 들 것 같거든요. 그 왜를 파고드는 게 항상 실질적인 이득이 있을까요? 아니면 어떨 땐 좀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그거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모든 경우에 다 그렇게 깊게 파고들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중요한 업무라든지 아니면 좀 창의적인 작업에서는 그 왜를 이해하는 게 결과물의 질을 높이는 데 아주 중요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사용자 본인의 그 분야 이해도를 높이는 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 그 시간 투자가 아니라 일종의 역량 강화 투자로 볼 수 있는 거죠.
역량 강화 투자라. 아, 관점을 바꾸니까 좀 다르게 보이네요. 그럼 그 왜를 이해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요. 만약 에이아이가 내놓은 결과 자체가 좀 아쉬울 때는요. 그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다음 기법으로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개선 제안 요구하기.
내 답변 검토해서 개선할 세 가지 방법 제안해줘. 뭐가 빠졌는지, 논리가 약한 부분은 없는지, 내 요구를 더 잘 맞출 방법은 뭔지 솔직하게 말해줘. 이런 식으로요.
네, 맞습니다. 이건 에이아이한테 일종의 자가검열을 시키는 거죠. 결과물의 완성도를 좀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높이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자가검열이요?
네, 특히 뭐 보고서 초안을 쓴다거나 기획안 검토할 때 아니면 중요한 이메일 쓸 때 이렇게 결과물 품질이 중요할 때 정말 빛을 발하죠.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에이아이한테 개선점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사용자 스스로도 아, 내가 이걸 놓쳤구나 하는 부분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 그거 진짜 약간 믿을 만한 동료한테 피드백 구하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근데요, 에이아이가 주는 개선 제안이 항상 최선이라고 믿어도 될까요? 혹시 좀 어, 어떨 땐 엉뚱하거나 잘못된 방향을 제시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물론이죠. 에이아이의 제안이 항상 완벽할 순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그 비판적인 판단이 여전히 중요해요.
그렇죠.
중요한 건 에이아이 제안을 정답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요. 아, 이런 새로운 관점도 있구나. 또는 이런 걸 점검해 봐야겠다. 이렇게 활용하는 태도죠. 에이아이 제안을 검토하면서 사용자 본인의 분석력이나 판단력도 같이 향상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아, 에이아이의 제안은 참고 자료일 뿐이고 최종 판단은 결국 사용자 몫이다. 이거네요. 피드백으로 결과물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처음부터 질문 자체를 더 잘 던지는 게 더 근본적인 해결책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이게 세 번째 기법인 원본 프롬프트 개선하기랑 연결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나눈 대화랑 네 답변 바탕으로 내 원래 지시를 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좀 개선해줘봐. 어떤 부분을 왜 바꿨고 이게 왜 더 좋은 결과를 낼 것 같은지 설명해줘.
이렇게 요청하는 거죠.
아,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네요. 이건 사실 에이아이 활용 기술이라기보다는요, 효과적인 소통 역량 훈련에 더 가깝습니다.
소통 영역이요?
네. 내가 원하는 걸 얼마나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전달하느냐, 그 연습이죠. 업무 지시 내리거나 요구사항 정의하는 과정이랑 본질적으로 같아요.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요, 에이아이로부터 원하는 결과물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건 물론이고요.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능력 자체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는 아주 효율적인 자기개발 방법이죠.
와, 듣고 보니까 에이아이랑 대화하는 과정이 결국은 나 자신을 더 명확하게 표현하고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훈련이 되는 거네요. 단순히 도구를 쓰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군요. 시간 관계상 다루진 못했지만 기사에 보니까 청중 어필 검증하기나 비판에 대비하기 같은 흥미로운 기법들도 더 있더라고요. 특정 대상한테 결과물이 왜 매력적일지 분석을 시키거나 예상되는 반박을 미리 준비시키는 거죠. 이것들도 실제 업무에 바로 써먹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ChatGPT를 한 단계 더 깊게 활용하는 몇 가지 구체적인 프롬프트 기법들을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단순히 정보를 얻는 행위를 넘어서 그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 자체를 배움과 개선의 기회로 삼는 태도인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네, 오늘 이야기 나눈 방법들은 단순한 사용 팁이 아니죠. 에이아이와 어떻게 효과적으로 협업할 것인가 하는 일종의 사고방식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좀 능동적이고 비판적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능력, 이게 미래 업무 환경에서는 생산성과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역량이 될 겁니다, 분명히요.
핵심 역량.
네, 에이아이를 그냥 도구가 아니라 함께 배우고 생각을 발전시키는 파트너로 보는 관점, 이게 중요해지는 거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요. 여러분과 에이아이의 관계를 단순한 요청과 응답, 이걸 넘어서서요. 여러분 자신의 생각과 결과물을 함께 발전시키는 그런 지적인 스파링 파트너 관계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탐구에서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